사진 MBC, 텐센트 MBC 측이 예능 프로그램 전지적 참견 시점 이하 전참시가 중국에서 표절돼 방송되고 있는 것에 대해 입장을 밝혔다. MBC 예능국 관계자는 3일 스타뉴스에 전참시 중국 정식판은 정식으로 포맷을 구매한 회사에서 현재 제작 중에 있으며 정식 버전 타이틀은 우리 둘의 관계 아샵 20457, 샵 36825, 샵 20851 아직 방영 플랫폼은 미정이라고 전했다. 이날 한 매체의 보도로 중국에서 방송되고 있는 텐센트 예능 나와 나의 매니저 아와적 샵 32463, 샵 32426 이는 전참시를 표절한 것이라 전해졌다. 이에 대해 MBC 측은 나와 나의 매니저 제작사 텐센트와는 판권 계약을 맺은 적은 없다고 설명했다. 여기에 다양한 참견인들이 스튜디오에서 스타와 매니저의 영상을 보고 참견하는 프로그램이다. 이영자, 전현무, 송은이, 양세형, 유병재, 박성광, 이승윤 등이 출연 중이다.